강의는 지인 추천으로 알게 됐고 처음 강의를 들을 때는 주식 계좌도 없는 완전 생초보였습니다. 이 상태에서 저 같은 경우는 시작해서 그냥 나쁜 습관 없이 바로 그대로 흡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주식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완전 기초 이론부터 따라가면은 너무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요점만 간단하게 알려주고 우리가 배울 키포인트 위주로 강의를 해서 금방금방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평일에는 일이 많아서 장시간 중에는 주식을 보기가 좀 어렵고 퇴근하고 나서 한 십오 분, 삼십 분 정도 시간을 내서 강의 때 배운 검색기로 종목을 발굴하고 발굴된 종목에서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검증하고 수익을 내다 보니까 되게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금방 수익을 낼 수 있는 강의였던 것 같아요.